밧줄로 묶인 채 어디론가 실려가는 수명. 그때 갑자기 차들이 나타납니다. 자신을 가로막는 차들 앞에 내리는 승민. 하지만 혼자서는 무리입니다.
발꿈치로 바닥을 세 번 치는 것만으로 원하는 곳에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산속 깊은 정신병원으로 향합니다.
아, 이 새끼 이렇게 민기적거려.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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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승민이도 이곳으로 끌려왔네요.
빨가.
아버지는 이번에 가면 죽기 전엔 못 나온다고 했다. 나와 아버지 둘 중 누굴 두고 하는 소린진 모르지만 어쨌든 이번엔 좀 멀리 보낸 모양이다.
아버지에 의해 정신병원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벌써 집 생각이 절로 나는 걸 보니.
목소리 환청과 공황장애가 있습니다. 한 달 전에 로덴 병원에서 퇴원했다가 사고를 쳐서 다시 왔습니다.
너 군대 안 갔다 왔지? 하긴 미친놈 군대에서 봐줄 리가 없지. 잘 들어. 여기는 로뎀 애들처럼 네 응석을 봐줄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군대 왔다 생각하고 빠릿빠릿하게 움직여. 너 안 그러면 죽는다?
폭력적이고 불친절한 병원 직원들.
이 친구 기억나나? 그젯밤 너 때문에 피를 본 놈이야. 이름은 이수명이다. 사적인 외부 연락은 절대 금지야. 몰래 비둘기 날리다 걸리면 격리실 삼 일이다.
뭔 소리야? 나 급해. 나 연락해야 돼.
연락처 작성 후 간호사실에 제출해. 검토 후 대신 연락해 줄 테니.
검토 후 대신 연락? 그런 걸 댓글이 왜 해주는데? 여기가 무슨 교도소야 뭐야 씨발.
지금 그런 태도 딱 디 마이너스야.
어? 아니, 안과로 가야 될 놈이 정신과로 왔네. 어? 억울하지? 내가 자네들처럼 억울하게 정신병원에 끌려온 애들 한두 명 본 게 아니야. 어? 하지만 뭐 나갈 때 나가더라도 왜 구경 한번 해봐. 언제 이런 데 가서 구경해보겠어.
너 그 가운 어디서 났어? 빨리 안 벗어!
탈출하려다 붙잡힌 수명은 간호사들에 의해 폭행을 당합니다.
봐봐.
아, 금방 끝나, 금방 끝나.
이때 수명을 도와주는 승민. 매일같이 정신 나간 사람처럼 가게를 부숴왔던 수명.
아버지께서 서류를 보내줬다. 가위공포증 인정이 돼서 머리는 안 잘라도 돼. 대신 모자를 꼭 쓰도록.
오빠한테 관심 있어? 잠도 안 오는데 나가서 진하게 데이트나 한 판 할까? 응?
마치 교도소 같아 보이는 병원의 일상.
안 된다고 했지.
대체 왜 안 되냐고.
연락 신청서 접수해. 그게 원칙이야. 방법은 두 가지야. 거기 서서 계속 열 내든가 아니면 신청서 써놓고 밥 먹으러 가든가.
난 나가기로 얘기가 다 됐다고.
그런 소리 못 들었는데?
아, 뭔 소리야? 원장 사인 있지? 받았지? 지금 장난해?
아직 퇴원 오더가 안 내려왔어요, 류승민 씨.
퇴원 오더가 아니라 내가 지금 나간다고 다 확.
따라와.
그래, 얘기 좀 해. 무슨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라이트 하나 나가면 사고치기 뻔해. 불놀이 충동은 그 도박보다 더 끊기 힘들다고 그랬어. 어?
미스리, 오빠 자꾸 쳐다보지 말고 빨리 자라. 응?
이건 조금 전에 승민이가 만든 무기입니다. 땅에 떨어져 있네요.
녀석은 밤눈에 문제가 있었다. 야맹증이라도 걸린 듯 어둠 속에서 눈은 제구실을 못했다.
정신병원에 점점 더 동기화가 되어갑니다.
나 여기 어렸을 때도 왔었어. 한 열 살쯤인가. 어린 나이에 가슴속에 화풀이 할 게 좀 많았어. 어쩌다 아버지 별장을 홀랑 태웠지. 하지만 미국 간 뒤론 그런 충동도 한국에서의 기억도 싹 다 잊었었는데 아까 갑자기 틱 생각이 나더라. 꼭 가야 할 때가 있었어. 그래서 달라는 걸 다 줬는데 진짜 원하는 건 따로 있었나 봐. 잠깐 겁주려고 여기 나온 게 아니라 정말 날 가둬두기 위해서 완전 바보 천치가 돼서 내 자신이 누군지도 왜 태어났는지도 모르게 될 때까지. 아까 복도의 그 환자들처럼 말이야.
체념하고 병원에서의 일상을 보내는데
어? 용이 형. 저거 뭐야?
저거 보트장에서 띄운 거잖아.
보트장? 보트장 있었어?
그나마 겨울에는 괜찮았는데 요즘 저 낙하산 타는 놈들 때문에 아주 돌아버리겠어.
무언가 번뜩이는 승민의 눈.
숲에 다녀온 뒤로 달라진 게 있다면 승민이가 며칠째 펀치볼만 두들기고 있다는 것이다. 어? 비둘기! 비둘기다! 어디로 날리는 걸까? 어딜 그렇게 가려고 하는 건데? 안나 푸르나? 한동안 잠잠하던 승민이 놈이 결국 또다시 일을 벌였다. 비둘기를 날린 상대가 날아온 것이다.
저기 류승민이라고 환자 있죠?
방문증 없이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다 알고 왔어요. 류승민이 어디냐고요?
그런 환자 없습니다.
없긴 뭐가 없어. 다 확인하고 왔다니까. 걔 미친 애 아니야. 걔 여기 있을 애가 아니라고.
승민에게 두 시간 간격으로 주사가 투여되었다. 사람들은 그 주사를 바보 주사라고 불렀다.
주사의 부작용 때문에 발작을 일으키는 승민.
또 다리가 죽는다.
살려주세요, 제발.
노름에 빠진 직원들을 보며 격분하는 최간호사.
승민이는요?
홍채 절개술을 했어. 감기랑 겹치는 바람에 잘못하면 수술 시기를 놓칠 뻔했지. 망막색소 변성증이라고 류승민이한테는 유전적으로 그게 있었어. 시야각이 점점 좁아지다가 어느 순간 완전히 닫히는 거지. 안압이, 그러니까 눈알 안에 압력이 올라가면 더 치명적이야.
시간이 없어. 그래서 미치겠어.
선생님, 알고 있지 않았나요?
난 점쟁이가 아니야. 가족도 본인도 말하지 않은 걸 내가 어떻게 아나?
승민이가 여기 갇힌 이유도 알고 계시잖아요. 정신병동엔 두 부류가 있어요. 미쳐서 갇히는 자와 갇혀서 미쳐가는 자. 승민이가 어느 쪽인지 정말 모르셨어요?
수술을 끝낸 승민이는 이제 앞을 보지 못합니다.
올 것이 왔다. 예정대로, 예상보다 더 빨리. 승민이 시력을 잃은 지 십이 일째 되던 날, 드디어 그의 가족이란 사람이 나타났다.
안과 진료를 거부한다면서 이유가 뭐야? 실명 판정 나면 더 좋은 곳으로 보내줄게. 플로리다? 하와이? 말해봐.
내가 왜 한국에 형이 둘씩이나 있는데. 아, 뭐 친동생은 아니지만 특히 작은 형네 집에 꼭 가고 싶네. 간만에 불이나 확 질러버리게.
쓸데없이 그놈의 주식은 왜 남겨줘가지고 노인네가.
회사 먹으려면 주식이 한 이 퍼센트씩 부족하거든. 얘나 지형이나. 근데 아버지가 싸우지 말란 뜻으로 그 망할 이 퍼센트를 나한테 줬네. 그래서 날 여기 가둔 거야. 회사 지가 먹으려고. 그러니까 내가 나가서 떠벌릴까 봐. 그게 무서운 거지.
네 친엄마 얼굴은 한번 봤냐? 아직 못 봤음 어떻게 생겼는지도 평생 모르겠네. 안 됐다.
아, 얼마나 되길래 그래? 너한테 줬다는 그놈의 이 퍼센트가.
한 사백억쯤 되나?
뭐? 우주여행이라도 가려는 거야? 사백억을 내 돈 주고 갈 데가 있나? 지구상에?
안나푸르나에 가려고. 하늘에 있을 땐 내가 진짜 살아있다고 느껴지거든. 숨이 막힐 만큼, 그대로 죽고 싶을 만큼. 그때 눈이 더 안 좋아진 걸 수도 있어. 높은 곳은 기압이 낮아 눈의 압력이 더 올라가니까. 의사는 더 이상 나는 건 위험하댔고 비행도 금지됐지. 하지만 난 돌아가고 싶었어. 하늘로. 아직 이렇게 심장이 뛰니까. 넌 누구냐? 가끔 궁금했어. 진짜 네가 누군지. 숨는 놈, 대충 견디는 놈. 그런 놈들 말고 네 인생을 상대하는 놈. 있기는 하냐?
그래. 없어. 없어. 어쩌라고.
칼로 목을 찔러서! 누가? 에이, 누가 그래 이 자식아! 정신 차려! 하지마! 정신 차려!
너 나 보여?
아, 뭐 완전히는 아니고 요만큼?
아, 미친 새끼. 너 쇼한 거야 지금까지?
승민은 작은 형을 속이기 위해 실명인 척 한 것이었죠. 앞이 안 보이는 승민이를 방심한 틈을 타 함께 보트에 탑니다. 둘은 함께 처음으로 사방이 뚫린 외부로 나와 자유를 만끽합니다.
내 심장을 쏴, 이 새끼들아! 저기 오른쪽으로 속도 줄이고 붙여봐. 어. 다시 갈래?
아니, 너, 너 여기서 뭐 어떡하려고?
뭐 어떡하긴? 안나푸르나에 가야지. 뭐? 야! 야! 야!
조만간 다들 착한 애들이 될 테니 더 이상 말썽 피울 일은 없겠지.
하지만 다음날 승민이 대신 한이가 먼저 전기치료를 받았다. 한이는 머지않아 거리의 악사처럼 득도의 경지에 갈 것이다. 물론 승민이와 나 역시도.
아버님께서 돌아가셨다. 심장이 좋지 않으셨던데. 몰랐나? 장례식장에 널 부르지 않은 건 아버님 뜻이었어. 네가 여기서 평생 지낼 수 있도록 재산을 모두 신탁해 두셨다. 이제부터 네 법적 후견인은 고모님이셔.
류승민 씨, 좀 이따 이씨티 받을 거예요. 준비하세요.
내일 아니야? 내일일 텐데.
바뀌었어요. 원장님이 오늘 빨리 하라고 지시했어요.
이제 난 혼자다. 아버지는 죽었고 승민이는 떠날 것이다. 잘가 승민아. 그리고 절대 돌아오지 마.
전기치료로 인해 그때의 기억이 돌아오는 승혁.
책보다 정신 팔고 깜빡하면 돼. 엄마 잘 돌보고 있어. 내일 첫 차로 올라가마.
그날의 트라우마는 기억을 왜곡시켰던 것이었습니다. 이제야 현실을 마주하게 된 수명.
많이 어지러울 거야. 병실에 데려가 눕혀.
너 생각해봐. 정말 여기 혼자 있고 싶어? 내가 없는데도?
싫어.
병원 동료들의 도움을 받아 탈출을 감행합니다.
어? 뭐가 이렇게 많어? 장님하고 미친년 어디 갔어?
화장실 갔다.
무슨 일이야?
야, 괜찮은 거야? 괜찮아, 괜찮아. 간만에 흥분 좀 해서 그래. 에?
끝까지 쫓아오는 점박이. 이제 하늘로 날아갈 준비를 합니다.
정말 가야겠니?
난 순간과 인생을 맞바꾸려는 게 아니야. 내 시간 속에 온전히 나일 수 있는 거. 그게 나한텐 삶이야. 난 살고 싶어. 네 시간은 이제 네 거야. 더 이상 뺏기지 마. 안녕, 수명아.
승민아, 잘 가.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공황장애는 좀 어떻습니까?
주기적으로 이발을 하고 있다면 대답이 될까요?
지금까지 내 심장을 쏴라였습니다.